예, 그날 밤도 예, 그렇게 조용했습니다. 사람들은 대부분 잠들어 있었고 집의 불은 꺼졌고 거리도 고요했습니다. 그런데 하늘에는 작은 빛 하나가 떠 있었습니다. 크게 빛나지도 않고 또 소리도 내지도 않은 가운데 있었습니다. 그저 거기에 있었습니다. 어떤 사람들은 그 빛을 보지 못했고 어떤 사람들은 보았지만 대수롭지 않게 넘겼습니다. 그러나 몇 사람은 그 빛 앞에서 멈춰 섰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생각했을지도 모릅니다. 저 빛을 그냥 지나쳐도 될까? 그들은 계산하지 않았습니다. 안전한지 따지지도 않았습니다. 그 빛이 어디까지 인도할지 알지도 못했습니다. 그저 따라가 보기로 했습니다. 그 선택이 자신들을 어디로 이끌지 그때는 아직 몰랐을 뿐입니다. 오늘 우리가 읽은 이 마태복음 이 장은 바로 그 사람들의 이야기입니다. 하나님은 그들을 밀어붙이지도 않으셨고 겁을 주지도 않으셨습니다. 작은 빛 하나로 마음을 움직이셨고 그 빛은 발걸음이 되어 마침내 아기 예수님 앞에 이르게 됩니다. 예, 오늘 우리가 이 빛을 따라 우리도 한번 예, 이분들의 여정을 따라 가보겠습니다. 첫째로 하나님은 작은 빛 하나로도 기쁨의 여행을 시작하게 하십니다. 예, 그 말씀 우리가 읽은 마태복음 이 장 일 절에서 이 절 말씀입니다. 동방의 박사들은 우리가 동화 속 인물들이라고 생각하기가 쉬운데 그분들은 동화 속 인물들이 아니었습니다. 성경이 그들을 박사들이라고 부를 때는 그것은 밤하늘의 별을 살피면서 세상을 연구하던 사람들이었습니다. 이 사람들은 굳이 길을 떠나지 않아도 되었습니다. 이미 존중받고 있었고 그 삶도 안정되어 있었습니다. 오늘로 말하면 굳이 편안한 자리를 떠나지 않아도 될 만큼 충분히 안정되었던 사람들이었습니다. 그런데 어느 날 그들이 움직입니다. 성경은 그 이유를 길게 설명하지 않습니다. 다만 이 한 문장만 들려주고 있습니다. 유대인의 왕으로 나신 이가 어디 계시냐? 우리가 동방에서 그의 별을 보고 그에게 경배하러 왔노라.
이 여행의 시작은 아주 작았습니다. 번개 같은 기적도 아니었고 큰 소리도 아니었습니다. 그저 저 밤하늘에 떠있는 별 하나였습니다. 그들에게는 성경책도 없었고 선지자의 목소리도 들리지 않았으며 천사들의 찬송도 들리지 않았습니다. 그런데도 그들은 별을 보았고 길을 떠났습니다. 성경은 말하지 않습니다. 그들이 계산기를 두드렸는지, 이 길이 안전한지, 실패하면 어떻게 될지를 따졌는지 말하지 않습니다. 성경이 강조하는 것은 이것 하나입니다. 보이는 빛 앞에서 실제로 움직였다는 것입니다. 이것이 믿음입니다. 믿음은 다 알고 가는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이 먼저 비추신 빛 앞에서 한 걸음을 떼는 것입니다. 그리고 성경은 장면을 하나 더 보여줍니다. 그들은 예루살렘에 도착했지만 거기에 머물지 않았습니다. 왕이 있는 궁전도 지나칩니다. 사람들이 주목하는 곳도 지나칩니다. 그리고 작고 평범한 동네 베들레헴으로 향합니다. 하나님은 우리를 항상 가장 화려한 곳으로 데려가지 않습니다. 대신 약속이 있는 자리로 우리를 인도하십니다. 우리가 보기에는 작아 보여도 하나님이 정해두신 방향으로 걷게 하십니다. 하나님은 길 전체를 다 보여주지 않아요. 왜냐하면 우리에게 걸어보기를 원하시기 때문입니다. 성경은 이렇게 말합니다. 시편 백십구 편 백오 절 말씀입니다. 주의 말씀은 내 발의 등이요 내 길의 빛이니이다. 아멘. 여러분, 등불은 멀리까지 비추지 않아요. 어떻습니까? 지금 우리가 등불을 이 밤하늘에 이제 우리가 다니다 보면은 내 발 앞에, 그렇죠? 한 걸음만 비춰줘요. 하지만 그 한 걸음 한 걸음이 다음 걸음을 만들고 결국 목적지에 이르게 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은 오늘도 우리에게 작은 빛을 주십니다. 마음에 남는 말씀 한 구절, 부르다 멈칫되게 하는 이 찬양 한 구절, 문득 떠오르는 은혜의 기억들. 여러분, 등대는 소리치지 않습니다. 배를 밀지도 않아요. 그저 빛을 비출 뿐입니다. 배가 살아나는 이유는 그 빛을 보고 방향을 바꾸기 때문입니다. 그러므로 이 성탄에 내가 더 잘해야 하나 하는 그 부담 대신에 이미 하나님이 주신 그 작은 빛을 붙드시기를 바랍니다. 오늘 그 빛 앞에서 한 걸음을 내딛는 믿음으로 이 성탄을 맞이하시기를 바랍니다.
그 걸음 위에 하나님의 인도하심과 평강이, 그리고 조용히 그러나 분명히 하나님이 함께 하시기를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자, 둘째로 성탄의 빛은 우리 마음을 다스리는 진짜 주인을 드러내십니다. 그 말씀이 우리가 읽은 삼 절에서 육 절 말씀입니다. 예수님의 탄생 소식이 전해졌을 때에 마태는 그날의 분위기를 아주 짧게 전합니다. 삼 절에 보면 헤롯 왕과 온 예루살렘이 듣고 소동한지라. 아직 천사들의 노래가 울려 퍼진 것도 아니었고 아기 예수님의 얼굴을 본 사람도 거의 없습니다. 그런데도 도시 전체가 설령했어요. 같은 소식이 전해졌지만 사람들의 마음은 서로 다르게 반응했습니다. 왜 그랬을까요? 성탄을 알리는 빛은 모두에게 비추지만은 그 빛 앞에서 마음의 중심은 사람마다 다르기 때문입니다. 성탄의 빛은 우리를 서로 어, 아니, 서둘러 바꾸기보다도 먼저 누가 우리 마음의 주인으로 앉아 있는지를 예, 비춰주고 있어요. 먼저 헤롯을 보십시다. 그는 겉으로 보기에는 분명 왕이었습니다. 권력도 있었고 수많은 병사도 있었고 궁전도 있었습니다. 그러나 성경은 그가 평안했다고 말하지 않습니다. 헤롯은 늘 불안했어요. 왕좌에 앉아 있었지만은 마음은 쉬지 못했습니다. 그래서 그는 무엇이든지 뭔가를 붙들어야만, 그렇게 해야 마음이 놓이는 그런 사람이었어요. 조금이라도 내려놓게 되면 모든 것이 흔들릴 것처럼 느꼈기 때문입니다. 이런 헤롯에게 유대인의 왕으로 나신 이가 어디 계시냐? 자, 이 소식을 들었을 때에 그에게는 어떻습니까? 그 소식이 기쁜 성탄의 소식이 되기가 어려웠을 거예요. 축하라기보다는 마음을 긴장시키는 소식으로 들렸기 때문입니다. 이번에는 종교 지도자들을 보겠습니다. 대제사장과 서기관들은 알고 있었어요. 메시아가 베들레헴에서 나실 것을 정확히 알고 있었습니다. 유대 땅 베들레헴아, 너는 유대 고을 중에서 가장 작지 아니하도다. 내게서 한 다스리는 자가 나와서 내 백성 이스라엘의 목자가 되리라. 이 말씀은 미가서 오 장 이 절에 분명히 예언된 말씀입니다. 그들은 말씀을 알고 있었고 질문에도 막힘이 없었어요. 그러나 성경은 말하지 않습니다. 그들이 베들레헴으로 갔다는 기록은 성경 어디에도 없어요. 문제는 몰랐기 때문이 아니라 움직이지 않았기 때문이었습니다. 그래서 성탄의 빛은 우리에게 이렇게 부드럽게 묻는 것 같습니다. 너는 성경을 얼마나 알고 있느냐가 아니라 지금 무엇이 내 마음을 지금 붙들고 있느냐라는 것입니다. 빛은 지식을 늘리기 위해서만 비추는 것이 아니죠. 빛은 마음을 따뜻하게 비추어서 우리가 무엇에 기대어 살고 있는지를 보게 합니다. 사도 바울은 이렇게 설명합니다. 로마서 육 장 십육 절 말씀입니다. 너희 자신을 종으로 내주어 누구에게 순종하든지 그 순종함을 받는 자의 종이 되는 줄을 너희가 알지 못하느냐, 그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모두 무언가에 기대어 살아갑니다. 그것이 일일 수도 있고 안정일 수도 있고 사람들의 기대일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성탄은 조용히 그러나 따뜻하게 묻습니다. 지금 내 마음을 가장 편안하게 해주는 것이 무엇이냐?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어두운 방에 오래 있으면은 어둠이 어떻게 됩니까? 익숙해져요. 예. 처음에는 왜 이렇게 어둡냐 했는데, 근데 계속 어두운 방에 이렇게 혼자 불을 꺼두고 있으면 익숙해집니다. 그러다가 불이 켜지면 그제야 방 안이 환해 보이죠. 자, 근데 불이 켜졌다고 방이 더 어지러워진 것은 아니죠. 원래 있었던 것이 보이기 시작한 거예요. 성탄의 빛도 그렇습니다. 우리를 혼내켜려고, 우리를 혼내려고 켜지는 빛이 아니라, 정죄하려고 켜지는 빛이 아니라 정리하고 쉬게 하려고 켜지는 빛입니다. 마음에 내려놓아도 될 것이 보인다면 그것은 책망이 아니라 초대입니다. 조금 쉬어도 괜찮아. 이젠 내가 함께 갈게. 성경은 이렇게 고백합니다. 시편 이십삼 편의 일 절에 여호와는 나의 목자시니 내가 부족함이 없다, 그렇게 고백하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이 성탄에 마음을 너무 몰아붙이지 마시기를 바랍니다. 붙들고 있던 것들이 있다면은 조금 내려놓아도 괜찮습니다. 참된 왕이신 그리스도 안에서 마음이 한결 가벼워지고 숨이 조금 더 편안해지는 따뜻한 성탄을 맞이하시기를 바랍니다. 아기 예수님을 보내주신 하나님께 감사하며 그 평안이 여러분의 마음에 조용히 머무는 성탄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이제 우리는 그 빛 앞에서 기쁨으로 반응한 사람들이 어떤 모습으로 주님 앞에 서는지를 보겠습니다. 셋째로, 예수님의 오심을 기쁨으로 맞이하는 사람이 참된 예배자가 됩니다. 그 말씀 우리가 읽은 칠 절에서 십이 절 말씀입니다. 동방의 박사들이 마침내 베들레헴 길에 들어섰을 때에 한동안 보이지 않던 별이 다시 나타납니다. 성경은 그 순간을 이렇게 전합니다. 그들이 그 별을 보고 매우 크게 기뻐하고 기뻐하더라.
자, 성경은 일부러 기쁨을 두 번 표현하고 있어요. 이 기쁨이 잠깐 스쳐가는 감정이 아니라는 거예요. 이 기쁨은 그들이 걸어온 길 전체를 지나서 마침내 도착했을 때에 주어진 기쁨이었습니다. 길이 헛되지 않았다는 기쁨, 그 여정이 하나님의 손 안에 있었음을 알게 된 기쁨, 그리고 약속의 자리에 이르렀다는 기쁨입니다. 이 기쁨은 편안해서 생겨진 기쁨이 아니었습니다. 멀고 낯선 길이었어요. 별 하나를 의지해온 이 한 걸음씩 한 걸음씩 걸어온 길이었습니다. 그래서 그 여행의 끝에서 성경은 분명하게 말합니다. 그들은 크게 기뻐했다. 그리고 마침내 그들은 아기 예수님 앞에 엎드려 경배합니다. 엎드려 경배하고 황금과 유향과 몰약을 드렸다고 그랬습니다. 자, 이 장면은 우리가 보면 황금과 유향과 몰약을 드렸다고 했으니까 야, 이 값진 선물, 귀한 선물 드렸다 우리가 생각할 수 있습니다. 자, 그런데 본문은 그들의 반응을 보여주고 있는 거예요. 그들은 자연스럽게 엎드렸고 그분을 경배했습니다. 교회는 오래전부터 이 동방박사의 예물을 보고, 그렇죠, 황금과 유향과 몰약을 드렸으니 새 사람일 것이다, 그렇게 예, 생각을 했어요. 그리고 황금은 이것은 왕에게 드리는 예물이라는 거죠. 유대인의 왕으로 나신 이가 어디 계시니노? 우리가 그를 경배하러 왔다 그랬어요. 그러니까 결국 왕에게 드리는 예물이다. 그래서 예수님이 참된 왕이시라는 거죠. 그 고백으로 선물을 드렸다고 이해해 왔습니다. 유향은 성전에서 이 하나님께 드리던 향, 제사장들이 하나님께 드리던 향으로 예수님이 하나님께 속한 분이시다 라는 그런 것을 이제 예물로 그렇게 묵상해 왔습니다. 그리고 몰약은 장례에 사용되던 향품이기 때문에 이 아이의 길에 고난과 죽음이 함께할 것을 미리 내다보는 선물로 그렇게 해석해 왔습니다. 그러나 성경은 이 장면에서 그 의미를 우리에게 설명하지 않습니다. 성경이 우리에게 분명히 보여주는 것은 이것입니다. 그들은 의미를 다 설명할 만큼 알고 있어서가 아니라 자기들이 가진 가장 귀한 것을 아기 예수님 앞에 기쁨으로 내려놓았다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동방의 박사들은 이 모든 것을 완벽하게 이해하고 있던 사람들이 아닙니다.
그렇죠? 그들이 그것을 다 알고 있었겠습니까? 그러나 한 가지는 분명했습니다. 이분 앞에서는 엎드리는 것이 가장 올바른 반응이라는 거예요. 이것이 성경이 말하는 예배입니다. 예배는 기분을 억지로 끌어올리는 시간이 아닙니다. 예배는 내가 맨 앞에서 하나님 앞에서 서 있던 자리에서 이제 어떻게 합니까? 그렇죠. 그분께 온전히 내 삶의 주인, 주인의 그 주권을 온전히 내어드리는 거잖아요. 예수님을 가장 앞자리에 모시는 시간입니다. 그래서 예배는 내가 얼마나 이 예배에서 느꼈냐 보다도 누가 주인의 자리에 앉아 있느냐, 그것이 중요한 겁니다. 내 삶의 자리를 누가 차지하고 있고 누가 내 왕으로 계시느냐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시편 기자는 우리를 이렇게 예배자로 초대합니다. 시편 구십오 편 육 절 말씀에 오라 우리가 굽혀 경배하며 우리를 지으신 여호와 앞에 무릎을 꿇자. 그리고 성경은 아주 짧지만 깊은 한 문장을 덧붙입니다. 그들이 다른 길로 고국에 돌아가니라. 자, 아주 짧지만은 중요한 이유를 함께 알려주고 있죠. 자, 헤롯에게로 돌아가지 말라 지시하심을 받아서 다른 길로 고국에 돌아갔다 그랬어요. 꿈에. 그들이 다른 길로 돌아간 이유는 분명합니다. 헤롯이 아기를 해치려 했고 하나님께서 그들을 지켜주시려고 그 길로는 가지 말라라고 알려주셨기 때문에 그래요. 그렇죠? 그래서 주의 사자가 요셉에게 현몽하여서 나중에 이제 그 꿈속에서 이렇게 알려주신 것처럼 하나님께서 그렇게 다 알려주신 것입니다. 헤롯이 아기를 해치려 했고 하나님께서 그들을 지켜주시려고 그 길로는 가지 말라라고 알려주셨어요. 그런데 여기서 한 가지 더 알 수 있는 것은 뭐냐면 하나님은 그들을 위험에서만 자 그들을 건져주신 것이 아니라 다시 위험한 길로 돌아가지 않게 처음부터 어떻게 합니까? 길을 바꾸어 주신 거예요. 그래서 예수님을 만난 뒤에는 그들이 돌아가는 길은 예전과 같을 수가 없는 거예요. 자, 이것은 우리에게 영적인 의미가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 성탄절에 꼭 큰 결 괜찮습니다. 삶이 내가 갑자기 바뀌지 않아도 괜찮아요. 다만 오늘 하나님이 비추어 주신, 내게 비추어 주신 이 성탄의 빛 하나를 가볍게 여기지 마시라는 거예요. 예? 우리가 말씀 한 구절, 찬송을 우리가 들었잖아요. 찬송 그 한 구절, 또 하나님이 내게 베풀어 주신 은혜의 기억들, 이것들을 여러분 결코 가볍게 여기지 말라는 거예요.
그 빛이 바로 동방박사, 이 박사들이 그 빛을 따라 아기 예수님께 찾아오듯이 우리를 온전히 마땅히 경배할 자에게 우리의 삶의 주권을 온전히 드리게 하신다는 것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 성탄에 우리 인생의 내비게이션이 안내하는 그 길 위에서, 여러분 오늘 내비게이션이 있잖아요, 운전할 때. 근데 내비게이션도 안 듣는 길이 있어요. 안 보이는 길이 있어요. 그런 이제 막 그냥 이제 신설한 도로 같으면 잘 안 보여요. 그 엉뚱한 데로 안내해줘요. 그런데 우리 인생의 내비게이션, 내비게이션이 안내하는 그 길 위에서 누가 우리를 안내할까요? 성령 하나님이 우리를 인도하시는 거예요. 두려움보다 평안으로, 걱정보다 기쁨으로 걸어가시기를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말씀을 마칩니다. 마태복음의 성탄 이야기는 우리 앞에 세 사람의 모습을 보여줍니다. 빛을 무서워한 사람들, 빛을 보고도 가만히 있던 사람들, 그리고 그 빛을 따라간 사람들입니다. 성탄은 오늘 우리에게 이렇게 묻는 것 같습니다. 너는 지금 어느 쪽에 서 있니? 예수님을 향해 한 걸음 한 걸음 그 걸음을 옮기고 있니? 그렇게 물읍니다. 하나님은 우리를 소리쳐 몰아붙이지 않으세요. 조용히 다정하게 초대하십니다. 빛을 따라오렴, 예수께로 오렴. 예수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요한복음 팔 장 십이 절 말씀입니다. 나는 세상의 빛이니 나를 따르는 자는 어둠에 다니지 아니하고 생명의 빛을 얻으리라. 아멘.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 성탄의 죄악으로 어두워진 세상에 참빛이 되신 예수님을 따라 기쁨으로 한 걸음 한 걸음씩을 여러분 걸어가 보시기를 바랍니다. 여러분의 가정과 매일의 삶에 주님의 빛이 머물고 그 빛이 오늘도 여러분의 길을 밝혀주시기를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드리겠습니다.